망나뇽 줄 필요도 없어요. 그러면 하마돈이 뒤지고 뭐해 뭐해 죽여요 죽여요. 당신은 인파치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인파이트 치고 있지요. 태초부터 감사합니다. 이제 필드 꺼지면 내려가니까 디아루가라뇨? 아니에요. 디아루가라니. 그딴 거랑 비교하지마. 저 브리두라스야. 디아루가라니 왜 그러냐. 전자파 어때요? 전자파. 당신은 전자파 치기 위해 태어난 브리두라스. 당신의 삶 속에서 전자파 치고 있지요. 태초부터 시작된 마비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와 진짜 한 방이 아니네. 이 세상에 전자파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. 아 뭐야 이건. 당신은 용춤 테란하고 용춤 쓰기 위해 태어난 포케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용춤 추고 있지요. 태초부터 시작된 트앙님의 사랑은 당신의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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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라 망나뇽. 드디어 미쳤구나 망나뇽. 망나뇽 새끼 드디어. 아이고 우리 자내기님께서 이만 오천 원 치즈 후원을 감사합니다.
이름에서 또 왔습니다. 돌잔치 축의금이에요. 아이기 가디언 닮았네요.
돌잔치 축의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당신은 맹도갑정 집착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와 근데 왜 인파이트? 아이 씨발. 왜 고민하지? 고민하지마. 신을 경배하는 마음으로 테라를 하란 말이야! 당신은 불테라하기 위해 태어난 포케. 당신의 삶 속에서 불꽃테라하고 있지요. 태초부터 시작된 크란돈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불꽃테라함으로. 미친 새끼야! 아 에바야! 나 내가 한 방에 안 죽는데 인파이트.
부활은 치자. 졌다. 멘탈업이에요. 날려버리기 하세요. 날려버리기. 당신은 펄기아 나오기 위해 태어난 사, 나지! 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펄기아 나오고 있지요. 나왔냐? 아, 씨발!
방송 보는데 옆에서 부모님이 형 노래 부르는 거 듣고 이 사람은 무슨 노래를 이렇게 부르냐면서 빵 터졌어.
아, 씨발. 개그 콘서트입니다. 감사. 아, 존나 부끄럽네. 아, 아, 수치심이 갑자기 몰려오잖아. 수치심이. 아, 왜, 왜 그렇대. 나는 누구 닮았다?